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동구 하왕십리동 센트라스 아파트 백이 동 삼백이 호 삼십삼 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삼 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요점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십육억 천사백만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십이억 구천백이십만 원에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평지에 있는 대단지, 초역세권, 교통의 요충지, 녹지가 많은 친환경 아파트, 생태연못, 잔디마당, 산책로, 층간소음 완화제 사용, 왕십리 뉴타운 단지 내 숭신초 유치원 어린이집, 도선고등 고등학교, 다양한 생활편의시설, 의료시설 인접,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뉴타운 고급 아파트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말고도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법원 기록과 유료 경매 사이트에 나와 있는 대로라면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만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한 해 몰취되는 입찰 보증금이 천억 원이 넘습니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삼십 년, 삼십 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